2026년형 한화 4WD 픽업트럭은 국내 픽업 시장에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등장했습니다. 지금까지 방산 및 중장비 위주의 브랜드 이미지였던 한화가 본격적으로 민수용 자동차 시장에 진입하면서 이번 픽업트럭은 그 자체로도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외관부터 실내, 성능, 가격까지 다방면에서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을 살펴보면 전체적으로 강인하고 육중한 인상이 눈에 띕니다. 전면부는 대형 그릴과 굵직한 크롬 라인으로 구성돼 존재감을 강조하고 있으며 수직형 LED 주간 주행등과 헤드램프가 세련됨을 더합니다. 특히 범퍼 하단에 장착된 skid plate는 오프로드 감성을 살리면서도 실제 보호 기능까지 고려한 디테일이 돋보입니다. 측면은 직선적인 캐릭터 라인과 함께 근육질 휠 아치 디자인으로 힘있는 느낌을 주며 18인치 또는 20인치 알로이 휠이 장착돼 차량의 전체 균형을 안정감 있게 마무리합니다. 후면은 픽업트럭 특유의 강한 기능성을 살리되 후미등은 LED 라인 형태로 최신 디자인 언어를 따랐고 테일게이트는 유압식으로 부드럽게 작동해 실용성까지 강화됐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예상보다 고급스러운 감각이 펼쳐집니다. 한화는 군수기술을 민수용에 적용하면서 내구성과 실용성은 물론 편안함까지 놓치지 않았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은 전동 조절 기능과 열선 및 통풍 기능을 탑재했고 뒷좌석 legroom도 넉넉히 2열 승객의 쾌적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대시보드에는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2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통합돼 있으며 직관적인 UI와 함께 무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를 모두 지원합니다. 수납 공간은 센터 콘솔, 도어 포켓, 글로브박스 등 넉넉하게 설계되어 장거리 운전이나 캠핑 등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2.2리터 디젤 터보 엔진과 함께 8단 자동 변속기가 조화를 이루며 최고 출력은 약 205마력, 최대 토크는 45kgm에 이릅니다. 무엇보다 사륜구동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어 도심은 물론 비포장도로, 눈길, 산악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보장합니다. 오프로드 주행 모드, 언덕 밀림 방지 기능, trailer sway control 등이 포함된 drive mode selection은 운전자가 주행 환경에 맞게 최적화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서스펜션은 dual wishbone과 leaf spring의 조합으로 무게를 효과적으로 지탱하면서도 승차감은 부드럽게 조율돼 있어 실용성과 쾌적함 모두를 갖췄습니다.
안전 사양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이탈 경고, 사각지대 경고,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전 trim에 적용되며 상위 trim에는 around view 모니터와 자동 주차 보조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한화는 특히 차량의 통신 보안을 강화했으며 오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와 디지털 키 시스템도 탑재되어 차량 관리의 편의성이 대폭 향상됐습니다. 가격은 기본 trim 기준으로 약 3,400만원에서 시작하며 상위 trim은 옵션에 따라 4,200만원까지 올라갑니다. 기본형에서도 상당한 옵션이 포함되어 있어 가성비 측면에서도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국산 픽업 중에서도 내구성과 오프로드 성능이 강화된 모델을 찾는 소비자라면 이 모델은 매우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2026 한화 4WD 픽업 트럭은 단순한 화물 운반용 차량을 넘어 레저와 일상생활, 업무를 모두 아우르는 다용도 차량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강한 디자인, 높은 주행 성능, 첨단 기술이 잘 결합된 이 모델은 픽업트럭 시장의 새로운 다크호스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다른 차량도 리뷰 스크립트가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말씀해주세요.